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원도 고성의 바닷가 옆에 그림같이 지어진 멋진 펜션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고성에서도 조금 더 북쪽에 위치를 해 있는 지역이고요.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해안가 바로 옆에 약간 언덕 위에 펜션을 지었습니다. 화면만 보셔도 정말 위치적으로 기가 막힌 곳에 펜션을 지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바로 옆으로 해수욕장도 붙어 있습니다. 1분 걸어 나오면은 바로 해수욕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리고요. 위쪽으로는 큰 항구도 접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멋진 곳에 위치해 있는 펜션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션 앞으로 보이는 이 넓은 동해 바다도요, 조금 더 북쪽에 있다 보니까 바다도 정말 깨끗하고 또 해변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펜션하고 연결되는 이 넓은 백사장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고성에서도 여기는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아주 좋은 해수욕장, 또 파도도 너무 좋아서 요즘에 이제 서핑하고 이러신 분들도 많이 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활어도 많이 잡히고 물고기도 많은 그런 바다랑 접해 있는 아주 기가 막힌 곳에 위치해 있는 펜션이 되겠습니다. 펜션 바로 위쪽에 있는 항구입니다. 한 300-400m 정도 되기 때문에 걸어서도 갈 수 있는 항구이고요. 여기 항구가 그래도 제법 큽니다. 활어배도 많이 들어오고 여기 가면은 정말 싱싱한 활어들 살 수가 있고요. 관광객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포토존도 만들어 놓았고, 또 이 마을이 어촌마을 치고는 아주 정감이 가고 좋은 동네입니다. 네, 바로 위쪽에 이렇게 큰 항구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총 1118제곱미터, 평수로는 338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들어가고요. 이 중에 대지가 302평, 나머지 작은 평수 임야가 되겠습니다. 펜션 건물은 1층에서 4층까지 건평은 183평입니다. 지하층은 보일러실하고 일부 주차장 면적이 들어가 있고요. 1층은 2종 근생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카페하고 음식점 허가가 되어 있고요. 관리실이 1층에 있습니다. 2층에서 4층까지는 객실인데요. 총 객실은 9객실이 되어 있고요. 전객실 다 바다를 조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객실 다 바다를 조망하다 보니까요, 객실에서 아침에 해 뜨는 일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정말 좋지만 바로 옆에 해수욕장이 붙어 있습니다. 사진 보시면은 해수욕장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거리로는 약 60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걸어서 1분, 2분이면 해수욕장 나와서 놀 수가 있고요. 해수욕장이 정말 좋습니다. 해변도 넓고 또 백사장도 좋고요. 물 깨끗한 거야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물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좀 북쪽으로 올수록 더 동해바다는 깨끗하니까요. 해수욕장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펜션 약간 위쪽에 좀 큰 항구가 있습니다. 항구까지는 350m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여기 항이 제법 큽니다. 활어배도 많이 들어오고 여기 가면은 물고기 싱싱한 거 활어들 살 수가 있고요. 바로 옆쪽에 200m 정도 거리에 농협은행 또 농협 하나로마트죠. 마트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우체국도 가깝습니다. 우체국도 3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펜션, 고성에서도 북쪽에 위치를 해 있다 보니까요, 좀 멀다고만 생각이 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이 지역은 좀 이슈가 있는 지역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토지랑 또 주택들, 이런 건물들 보러 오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 기차역 얘기를 잠깐 하면은요, 2027년에 개통되는 동해 북부선 강릉에서 제진까지 연결이 되는 기차인데요. 여기 가까이에는 화진포에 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진포역까지는 한 10분 정도 거리가 되겠는데요. 이 동해 북부선이 부산에서부터 강릉으로 해서 강릉에서 여기 통일전망대 제진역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통일전망대 dmz 관광은요, 해마다 많은 분들이 계속 여행을 오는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 기차역까지 이제 들어오면은 국토부 공청회 때 연 350만 명이 방문을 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던 곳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화진포역을 통해서 이쪽 지역이 그래도 가장 여기 와서 여행도 하고 먹거리도 있고 이런 지역이 될 것 같은데요. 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여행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요즘에 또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는 것 같고요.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기차가 하나 더 개통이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동서고속철도라고 서울에서 속초까지 연결이 되는 철도인데요. 이미 춘천까지는 전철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춘천에서 여기 속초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여기가 동서고속철도 2027년 여기도 같은 개통 연도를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서울에서도 속초로 많이 유입이 되고 또 고성은 이제 속초 위쪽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기차가 동시에 개통이 되다 보면은 여기 이제 여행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지역이라고 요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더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펜션은 펜션 건물이지만 북쪽에 좀 위치를 했다 보니까요, 가동률이 썩 잘 나오고 막 그런 펜션으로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떤 위치적으로 봤을 때나 환경적으로 봤을 때 약간 어떤 프라이드를 갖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물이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어느 정도 영업은 잘 되고 운영이 잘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펜션을 한 10년 정도 해본 경험으로 봐서는 펜션이 그렇게 결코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건물을 산다면 1층에는 지금 카페하고 음식점 허가가 있기 때문에요. 1층은 뭐 자그마한 그런 카페로 리모델링을 예쁘게 해서 카페로 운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객실들은 펜션으로 운영을 해도 되지만 요즘에 왜 그 시골 와서 이제 한 달, 두 달 이렇게 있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시골 한 달 살기 이런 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런 쪽으로 해서 임대 수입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방 하나에 50만 원 정도 받는다면 6개 정도만 내보내도 이제 임대 수입이 뭐 월 한 300 정도 넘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뭐 그런 쪽으로 검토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펜션 바로 앞에 제가 서 있는데요. 네, 펜션 앞쪽으로는 2차선 해안길이 바로 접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펜션에서 걸어 나와서 한 5, 60m만 가면은 바로 해수욕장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네, 벌써 이렇게 앞쪽으로 백사장이 보이죠. 네, 앞에 보이는 이 동해바다 정말 좋습니다. 네, 여기 나가가지고 해루질만 해도 먹을 거를 실컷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펜션 지하층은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그리고 건물 옆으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4층 높이의 건물이 되겠고요. 펜션 바로 앞에 2차선 해안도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쪽에 시원한 동해바다, 아주 파도도 멋있고요. 네, 저 멀리 수평선까지 아주 멋진 동해바다가 바로 펜션 앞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건물 옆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오면은요, 위쪽에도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한 4-5대 이렇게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요 위쪽에는 소나무들이 좀 좋은 나무들이 있는데요. 네, 한 몇십 년, 뭐 한 100년 가까이 되어 보이는 그런 소나무들, 아주 큰 나무들이 있습니다. 네, 아주 큰 나무들이 몇 주 보이는데요. 네, 옆에도 아주 큰 소나무죠. 네, 이렇게 위쪽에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이렇게 한번 안아 보니까요, 이 한 아름에 들어오지 않는 나무들, 이런 거는 거의 한 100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위쪽에 아주 이렇게 멋진 소나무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펜션 1층 쪽 여기 옆에는 데크가 이렇게 넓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서 보는 해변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소나무가 꽤 여러 그루 있고요. 네, 저 멀리 해수욕장 해변이 보입니다. 네, 여기 데크가 넓게 되어 있어서 여기서 뭐 저녁에 바베큐 이렇게 식사도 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서 바다 보면서 또 여름에는 시원한 맥주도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또 손님들이 이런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데크를 넓게 놓았고요. 네, 여기서 보는 해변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펜션 1층 카페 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네, 여기서도 바다가 잘 보이죠. 네, 1층에 이렇게 카페하고 음식점으로 허가가 되어 있는 1층 공간인데요. 여기는 외부 영업을 하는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손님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냥 이렇게 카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주인장 여사님께서 이 화가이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작품 활동도 하시는데요. 네, 여기 화실로도 일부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카페로 이제 허가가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를 다 리모델링을 해서 이 안쪽에는 관리실도 있거든요. 방도 한 2개 있고요. 그래서 면적이 꽤 큽니다. 그래서 밖에까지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여기 폴딩 도어, 요즘에 이제 이렇게 오픈시키는 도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이 밖에까지 연결을 시켜가지고 네, 카페를 이렇게 멋지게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객실 한두 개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입구 쪽에 작은 주방시설, 그리고 왼쪽으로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네, 여기 화장실 욕실, 네, 그리고 안에 방, 침대가 하나 들어가 있는 방인데요. 한 2인에서 4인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전 객실이 다 바다 조망이다 보니까요. 네, 이렇게 바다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객실하고 연결되는 테라스인데요. 네, 아침에는 여기서 해 뜨는 일출을 아주 멋진 장관을 감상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테라스다 보니까 여기서도 회 떠다가 이렇게 맥주 한잔 먹고 식사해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조금 더 작은 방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작은 주방시설, 그리고 왼쪽으로 화장실 욕실이고요. 네, 그리고 아까 본 방보다는 약간 더 작을 것 같습니다. 네, 침대가 하나 놓여져 있고요. 안에 인테리어는 약간 앤틱풍으로 이렇게 해 놓았는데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지금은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될 그런 타이밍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바로 앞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네, 앞에 바다가 시원하게 조망이 되죠. 네, 아침에 저도 여기서 일출을 몇 번 봤는데요. 정말 일출 해 뜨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맨 위에 4층 옥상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층은 방은 25평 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유 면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여기 스파도 넣고 해가지고 주인장이 쓰는 이 펜트하우스로 만들어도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옥상층이다 보니까 여기서 보는 전망이 너무 좋거든요. 네, 아래쪽에 큰 소나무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앞에 해수욕장 이렇게 시원하게 바다가 조망이 되죠. 네, 여기에 주인장이 쓰는 펜트하우스로 꾸미면은 정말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네, 이 점도 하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션에서 2, 3분 걸어 나오면 바로 이 해수욕장으로 올 수가 있는데요. 해변이 정말 길게 되어 있죠. 그리고 백사장도 좋습니다. 물이야 뭐 말할 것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네, 바로 저 멀리 펜션이 보이죠. 네, 백사장 정말 좋은데요. 여름에는 저도 가끔 놀러 오는 곳입니다. 여기는 그 아주 번잡한 그런 여름에도 여기 오면은 한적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고 또 이 바닷물이 정말 깨끗해가지고 저도 올여름에도 왔었고 또 작년 여름에도 여기 아이들하고 와서 놀았는데요. 네, 펜션에 가까이에 이렇게 해수욕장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고성 바닷가 바로 옆에 그림같이 지어진 펜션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정말 특별한 곳에 위치를 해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에 이 바닷가 쪽 토지 가격도 많이 올랐고 또 이런 위치의 건물이라든가 토지 찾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매매 금액도 뭐 만만치 않은 금액이긴 하지만 어떤 프라이드적인 생각을 하고 매입을 할 생각을 좀 해보시면 또 나쁘지 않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1층은 카페하고 음식점 허가 2종 근생시설을 해놨기 때문에 카페도 하면서 이렇게 펜션 운영 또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요즘 한 달 살기 이런 임대 수입 이런 쪽으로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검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해변 바닷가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물이 정말 깨끗하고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저도 여름에 많이 놀러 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네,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보러 오시면 현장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